메타인지 큐! 호기심 갖기. 기울어진 탑이 왜 무너지지 않지? 안다가 왜 탑을 잡고 있을까? 탑은 왜 똑바로 서 있지 않을까? 이 탑은 진짜 있을까? 메타인지 온! 탐구하기.
피사의 사탑이 기울어졌지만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바로 무게중심 때문이에요.
무게중심이 뭐야?
무게중심이란 물체가 어느 쪽으로도 넘어지지 않고 균형을 이루는 곳이에요. 모든 물체에는 무게중심이 있어요. 보통 바닥에 서 있는 물체의 무게중심이 바닥 안쪽에 있으면 균형을 이루며 넘어지지 않지만 물체의 무게중심이 바닥 바깥으로 벗어나면 넘어지게 돼요.
아하! 피사의 사탑 무게중심이 바닥 안쪽에 있어서 무너지지 않구나. 메타인지 온! 경험하기.
무너지지 않는 기울어진 탑을 만들어요. 준비물, 밑판, 탑상자, 탑 조각, 안다 인형, 투명 테이프. 탑상자를 조립하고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 밑판에 붙여요. 탑 조각을 접고 옆면을 붙여요. 탑 조각을 무너지지 않게 쌓아요. 탑 조각을 다른 순서로 쌓아보며 놀이해요. 쌓아 올린 탑을 투명 테이프로 고정하고 안다 인형을 붙여 완성해요.
우리 몸에도 무게중심이 있을까?
바르게 서 있을 때 우리 몸의 무게중심은 배꼽 아래에 있어요.
피사의 사탑처럼 몸을 기울여 볼까?
몸을 살짝 기울이면 넘어지지 않아요. 몸을 많이 기울여 무게중심이 바닥 바깥으로 벗어나면 넘어지게 돼요.
무게중심을 찾아볼까?
세 손가락을 모으고 물건을 올려 넘어지지 않는 무게중심을 찾아보세요.
메타인지 up! 확인하기.
피사의 사탑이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피사의 사탑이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무게중심 때문이에요.
무게중심은 물체가 어느 쪽으로도 넘어지지 않고 무엇을 이루는 곳인가요?
무게중심은 물체가 어느 쪽으로도 넘어지지 않고 균형을 이루는 곳이에요.
피사의 사탑은 기울어졌지만 넘어지지 않아. 이 탑은 이탈리아의 피사라는 곳에 있어 피사의 사탑이라고 불러요. 피사의 사탑은 오랜 시간 동안 기울어져 있었지만 쓰러지지 않는 탑으로 유명해요. 하지만 처음부터 기울어져 있던 것은 아니었어요. 피사 지역의 땅은 바다 근처에 있어 딱딱하지 않고 진흙이나 고운 모래처럼 부드러워요. 이렇게 부드러운 땅 위에 삼 층까지 탑을 쌓아 올렸을 때쯤 사람들은 탑이 기울어지기 시작한 걸 알아차렸어요. 그래서 기울어지지 않은 쪽에 무거운 돌을 쌓아 탑의 무게중심을 바로 세우기 위해 노력했지만 오히려 다시 반대쪽으로 기울어지고 말았어요. 그 당시 사람들이 땅이 부드럽다는 사실을 미처 생각하지 못해 벌어진 일이었지요. 하지만 많은 연구와 공사를 통해 피사의 사탑은 더 이상 기울어지지 않게 되었고 지금의 모습으로 멈춰있게 되었어요.